뭐야, 언제 왔어?
아, 아, 들리나?
안 들리는데?
안 들리는구나.
안 들려.
그렇구나. 아니, 아니다. 말 안 할래.
왜, 뭔데?
아니야, 있어.
뭔데?
나중에 때가 되면 조만간.
조만간? 아, 지금 말해. 나중에 까먹어, 너.
<laughs> 난 금붕어가 아니야.
너도 금붕어과 아니야?
난 돌고래야.
<laughs> 돌고래 뭐? 돌고래는 아니고 약간 금붕어?
아니, 내가, 아, 아니야, 아니야.
어.
말 안 할래.
아, 뭔데?
아, 말 안 할래.
아, 없는 거 아니야, 알고 보면?
아니야, 있어.
없는데 있는 척한 거 아니야?
누나에 대한 건데?
나? 나 아무 문제 없잖아.
아니, 누나의 모든 걸 진짜 알아버렸어.
나의 모든 거? 뭔데?
어.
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아는데?
아니, 알고리즘이 뜨더라고.
어?
<laughs>
<laughs> 잠깐만.
네, 떠가지고 게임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어? BuChu? 이러길래 네, 부추입니다. 혹시 방송해요? 아, 안 해요. 어? 거짓말인데 이거? 트위치 쳐보니까 나온다는 거야. 어? 나온다고? 난 한 적이 없는걸? 트위치 쳐보고 나오는 거야. 어? 나오네. 아프리카에 쳐봤어. 아, 나오네? 그럼 유튜브에 쳐봤어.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. 근데 어디서 많이 본 프사가 있는 거야. <laughs> 그렇게 됐습니다.
아, 네가 나오는 거 그렇게 많진 않은데?
네. 있던데? 개설된 거 들어가니까 나 있던데? 제일 첫 번째 뜨더라고.
아니, 있긴 있는데.
<laughs>
아, 언제 알았어?
꽤 됐어. 오래됐어.
아, 왜 얘기, 너 왜 얘기 안 해?
근데 말 안 하고 있던 거야. 왜? 아니, 꼭 이야기해야 돼.
왜 말을 안 했던 거야? 해야지, 당연히. 알면 안다고.
왜?
왜?
언젠가는 들통 날 거라 생각했잖아.
아, 두통이야. 그냥 나는 그 컴퓨터에 불이 켜진 거야. 그래서 아, 이 동영상 빨리 이제 정리를 한번 해야겠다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요즘 들어 구독자가
응. <laughs> 아니, 그럼 좋긴 한데.
<laughs> 일이 커진 느낌이야. 아니, 근데 왜 말 안 했어?
<laughs> 아니, 잘 올리고 있는데 내가 또 말해서 안 올리면 어떡해. 원래 말 계속 안 하려다가. 그래서 매일매일 보고 있긴 해.
아씨, 대박.
<laughs> 올라오는 것마다 매일매일 보고 있어.
아,
자주 업데이트 해야 돼.
어때? 네가 나오니까?
그건 상관없는데 자주 업데이트 해야 되겠어. 요즘 안 하더라고.
요새 내가 올리기 시작했단 말이야.
원래는 거기 댓글을 달까 생각했어. <laughs> 아, 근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.
아, 부끄럽네, 이거를. 아, 그래서 말 안 하고 그렇게 있었던 거야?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, 여기 한 명 기절. 뛰어!
어디로 뛰는데?
살짝 누나 위로 올라가지, 위로 올라가. 위로, 이쪽 말고 내 쪽은 안 되지. 내 쪽은 난 걸렸는데. 반대편, 저 길 건너, 일단.
길 건너라고.
길 건너, 이 바보야.
뭘 내 바보를.
<laughs> 핑 찍어줬잖아.
아, 제 집. 어, 봤어, 봤어.
한 명 판처 썼는데 판처로 기절했거든. 한 명은 자살.
있어, 있어. 천막에 있어. 올라가는데? 있다.
필, 필. 일로와, 일로와. 여기 사이 있어. 여기 사이로 보여.
너, 야, 개자식아.
와. 판초로 그럼 누가 기절한 거야?
친구. 저 사람도 도모다치가 있을 거 아니야. 처음에 있었는데 뭔가 쑥 다시 올라가는 거야. 두 마리인 거지.
어. 아, 나 한 명 봐가지고. 근데 누나 딜량 000.
<laughs> 조용히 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래서 됐습니다.
아이씨.
그래서
<laughs> 콩도 부끄럽다.
유튜브 알람 설정? 봐봐, 또 놀러왔는데 49분 전에.
그거 내가 어젠가 솔로로 한 번 했단 말이야. 자전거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
자전거 타는 것도 봤어.
<laughs> 뭐야.
<laughs>
다 관찰하고 있었던 거구만.
건너편 갈 거야?
컴퓨터에 동영상이 많단 말이야. 정리를 해야 되는 데서 그거부터 많이인지 모르겠는데 올렸어.
아니, 내 거던데?
아니,
<laughs>
다 봤구나. 맞아.
어. 자, 다 빨간색이야. 혹시 오늘도, 내일도 올라가거나요?
어, 왜 물어보는 거야?
<laughs> 아니, 그냥 궁금하잖아.
기대가 혹시 되는 건가?
맨날,
네가 나와서?
아니, 아니. 이번에 유튜브 올라갈 건 같이 게임하는 동생에게 내가 유튜버라는 걸 걸려보았다? 물음표 느낌표?
<laughs> 누가 물 건넌다.
3, 2, 1. 잘 자요. 까비. 끝.
죽였어? 뭐야, 다 끝난 거야? 자전거 먹어.
<laughs> 자전거로 여행을 떠나보았다?
자전거 안 먹어?
물음표 느낌표?
<laughs> 어.
<laughs> 방향 중.
저기 있다. 여기 앞에 있다는 거지? 아이고, 깜짝이야. 비로.
내 거야, 킬. 뺏지 말어. 2층 한 명 더 있어?
엄마, 엄마, 선생님! <laughs> 있어, 있어, 있어. 안에, 안에.
오케이, 다음 타자, 다음 타자, 다음 타자.
안에 있어, 안에.
없는데?
어딨어?
아, 있네? 아, 엉덩이. 여기 있구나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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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엄마, 씨. 와, 총을 왜 집어넣는 거야?
아니, 아니.
<laughs>
다 누나가 오른쪽 독일 오른쪽에 있는 거고? 없는데? 아, 근데 엉덩이에 있네?
왼쪽에 있었어?
어.
안 보이더라. 근데 얘 잘 숨어 있는다.
한 팀일 거야.
나, 아야, 아야. 뭐야.
말해줬잖아. 머리 한 대도 안 죽어. 버그야, 이거. 일단 뛰어야 되나?
나는 이미 뛰고 있지.
진짜 죽으면 누나 탓이야, 이거.
왜? 갑자기?
동생을 버리고 도망가 보았다?
<laughs> 아니야.
<laughs>
일단 누나가 살아야지. 동생
아, 오케이.
생길 수가 있지. <laughs> 어디 죽었나? 집에 있나?
경박사 못 봤는데? 뒤밟을 수도 있거든?
그렇게 지능이 좋다고? <laughs> 있다, 있다. 두 명이구나.
오케이, 여기 있구나. 아까 걔들 맞다. 이러면 안심하고 가지. 여기. 아, 진짜. 많이 박았어. 돌아가도 돼, 이거, 누나. 피일일 거야.
야, 꿀밤. 못 잡았으니까 꿀밤 맞아야지. 아, 근데 이 옷 사놓고 안 입어. 왜 거기 있어? 아, 나 일로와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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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가면. 오, 심장이 쫄깃하게 만드네. 날 버리니까 기분이 어땠어? 같이 할 때마다 한 번씩은 무조건 버려지는 기분이랄까? 살짝 포켓몬을 보내듯이 날 보내버리네. 여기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 아, 거기 있구나. 그 옷이 아무리 이뻐도 머리는 써야 돼, 누나. 여기 여기 일로 와. 좀 돌아다녀봐. 내밀게. 나 총소리 한번 땅땅 내봐. 단발로. 보처럼 탕, 탕, 탕 이렇게. Good. <laughs> 미안하다 전화해야 되나? 곧 연기해서 죄송합니다. 두 명이잖아 너. 아니 누나가 왜 죽어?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? 그렇게 나약하게 가르쳤냐고. 부검한다. 아, 이 정도면 인정이지. 샷건에 스르륵. <laughs> 누나 미안. 어, 거기 있는 얘가 날 쏴서 내가 죽었는걸? 오, 오, 오. <laughs> 상대들 당황스럽겠다 이거. 하늘에서 선물 떨어졌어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천천히 잠깐만. 돌아버리겠네. 아, 확킬 찍네. 누나 거 다시 들고 가면 돼. 설마 맞겠어 하고 쏘놓고 있거든? 맞을 것 같아 근데 진짜로. 그럼 진짜 쏴도 돼? 오, 안 맞네 이거. 맞네. <laughs> 한 대 더, 한 대 더, 한 대 더. 나 잘못 봤나? 어디?